흔히 빌리 해링턴으로 알려진 윌리엄 글렌 헤럴드 해링턴은 1969년 7월 14일 뉴욕주 롱아일랜드에서 태어났다. 그는 북바빌론에서 자랐으며 15세에 역도와 보디빌딩을 시작했고 20대 초반에 경쟁력 있는 보디빌더가 되었다. 그는 미스터 선셋 비치와 미스터 로스앤젤레스 타이틀을 포함한 여러 보디빌딩 대회에서 우승했다. 1997년 해링턴은 성인 영화 산업에 데뷔하였고 포르노 영화에 출연하기 시작했다. 그는 곧 그의 근육질 체격과 투박한 잘생긴 외모에 매료된 게이 남성들 사이에서 많은 팬들을 얻었다. 해링턴은 팔콘헤드, 빅리그, 그리고 핫 와이어드를 포함한 100편이 넘는 성인 영화에 출연했다. 그는 또한 퍼시픽 블루와 NYPD 블루를 포함한 여러 텔레비전 쇼에 출연했다. 성인 영화 산업에서의 그의 일 외에도 해링턴은 또한 성공적인 사업가였다. 그는 피트니스 센터와 옷가게를 소유했고 다양한 다른 사업에 참여했다. 해링턴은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유명했으며 유머 감각과 팬들과 함께 참여하려는 의지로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그는 또한 인터넷에서 인기 있는 밈이 된 Can't be touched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유명했다. 그는 공개적으로 게이였고 LGBTQ 권리의 강력한 옹호자였다. 그는 또한 에이즈 헬스케어 재단과 미국 암협회를 포함한 다양한 자선 단체에 참여했다. 2008년 해링턴은 목이 부러지고 하반신이 마비된 심각한 교통사고에 휘말렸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는 긍정적인 모습을 유지했고 팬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었다. 그는 2018년 3월 3일 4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그의 죽음은 오토바이 사고로 인한 부상 때문이었다. 그의 죽음 이후 해링턴의 팬들과 지지자들은 그들의 슬픔을 표현하고 경의를 표하기 위해 소셜미디어에 참여했다. 그의 캐치프레이즈 CBT는 인터넷에서 계속해서 인기 있는 밈이 되었고 그의 이미지와 영상은 팬들에게 계속 공유되고 즐겼다. 해링턴의 생애와 경력은 수많은 다큐멘터리의 주제가 되어왔다. 해링턴은 전 세계 사람들, 특히 LGBTQ 커뮤니티와 보디빌딩 및 피트니스 커뮤니티에 영감을 주고 영향을 주고 있다. 그는 장벽과 고정관념을 허물고 LGBTQ 운동 선수와 공연자의 미래 세대를 위한 길을 닦으며 여러 면에서 선구자였다. 무엇보다 해링턴은 많은 사람들의 삶에 감동을 주고 세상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 친절함과 관대함, 그리고 전염성 있는 정신으로 기억될 것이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로 보시고 싶으신 인물을 남겨주시면 즉각 반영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